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다들 열심히 보내고 계신가요? 장시간 앉아서 근무하시는 분들, 특히 콜센터 직원분들, 혹시 다리가 무겁거나 저린 증상 느껴본 적 있으세요? 사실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에 피로가 쌓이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혈액순환 개선 꿀팁을 준비해 봤어요. 저랑 같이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 발목 돌리기! 자, 의자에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양발을 살짝 들어 올려보세요. 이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반시계 방향으로도 돌려주세요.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발목 주변 근육이 풀리고 혈액 흐름이 훨씬 좋아진답니다. 어때요? 벌써 시원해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발뒤꿈치 들기. 이번에는 발뒤꿈치를 살짝 들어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볼게요. 그렇죠? 이 동작을 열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이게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서 혈액이 심장으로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운동도 되고 다리 붓기도 예방되고 일석이조죠? 다리 뻗기. 다음은 다리 뻗기입니다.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무릎을 곧게 펴보세요. 삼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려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허벅지랑 종아리가 쭉 늘어나는 느낌 다들 느껴지시죠? 혈액순환에도 좋고 근육도 풀어주는 아주 간단한 동작이에요. 무릎 들어 올리기. 마지막으로 무릎 들어 올리기 가볼게요. 허리를 곧게 세우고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살짝 들어 올려보세요. 천천히 내리고 반대쪽도. 이 동작도 열 번씩만 해보시면 고관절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다리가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간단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바른 자세예요. 허리를 곧게 세우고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붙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발이 바닥에 편안하게 닿아야 혈액순환이 더 잘 된다는 거. 의자 높이 조정도 잊지 마세요. 필요하면 발받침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짧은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일월 이 시간마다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 해보시는 거 어때요? 알람 맞춰놓고 실천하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답니다. 또 물을 자주 마셔서 화장실 갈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그럴 때마다 자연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복식 호흡도 해보세요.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는 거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에도 진짜 좋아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다리 건강이 확 달라진답니다. 여기에 더해서 퇴근 후에 가볍게 걷기나 스트레칭을 추가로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기 전에 종아리를 마사지하거나 폼롤러를 사용해 스트레칭하면 피로가 확 풀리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또 짠 음식 섭취를 줄이고 카페인도 적당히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드시면 혈관이 수축되거나 탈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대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시면 다리 건강은 물론이고 전신 건강까지 좋아지겠죠? 오늘 알려드린 팁들 어떠셨나요? 어렵지 않죠? 이렇게 작은 습관들만으로도 다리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어요. 콜센터 직원분들은 물론이고 모든 사무직 근로자분들에게도 정말 추천드리는 방법들이에요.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아, 이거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셔야 효과가 있답니다. 하지웰이 응원할게요.